안녕하세요. 3살 늦둥이를 키우는 아빠이자 의사 17년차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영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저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60세가 되면 뇌 MRI에서 정말 소름 끼치는 변화가 보입니다. 뇌가 줄어드는 겁니다. 실제로 부피가 1350g에서 1200g으로 줄어듭니다. 이건 단순 노화가 아닙니다. 생활 습관 때문입니다. 건강 생각 안 하고 뇌를 돌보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뇌가 훨씬 더 빨리 늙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62세 남성 환자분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직장 스트레스로 하루에 한 갑씩 담배 피우셨고 운동은 퇴직 후 전혀 하지 않으셨습니다. 가장 심각했던 건 본인도 느끼는 기억력 저하였습니다. 은행 비밀번호가 기억 안 나고 아내가 부탁한 심부름도 까먹는 겁니다. 가족들은 치매 아니냐고 걱정했고 그제야 병원에 오셨습니다. MRI 찍어봤더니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치매는 아니었지만 뇌 위축이 뚜렷하게 보였습니다. 무증상 뇌경색도 있었습니다. 환자분도 결과를 보시더니 그제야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선생님, 저는 아직 손주 얼굴도 보지 못했어요.
그 말이 저를 붙잡았습니다. 저는 5가지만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비만입니다. 특히 중년기 복부 비만은 뇌를 망가뜨립니다. 단순히 살쪘다는 문제가 아닙니다. 나쁜 지방세포가 몸에 퍼지면 전신 만성 염증이 생깁니다. 그 염증 뇌까지 갑니다. 기억력 떨어지고 알츠하이머 위험이 확 뛰어요. 비만으로 오신 환자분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에게 59세 남성 환자 한 분이 있었습니다. 건설회사에서 일하느라 늘 바쁘셨고 퇴직 후엔 운동도 안 하고 매일 맥주와 야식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셨습니다. 배가 많이 나와 있었고 검사해보니 허리둘레 102cm, 복부 비만이 명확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내분과 함께 외래에 오셨습니다. 이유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결혼 기념일을 완전히 잊어버린 겁니다. 심지어 아내가 미리 메모해 놓은 것도 못 보고 오늘이 무슨 날이야? 하고 물었다고 합니다. 아내는 처음엔 화가 났지만 점점 무서워졌다고 했습니다. 남편이 혹시 치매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 거죠. MRI와 인지기능 검사를 했습니다. 치매 진단은 아니었지만 뇌의 해마 부위 위축이 관찰됐고 경도인지장애 MCI 소견이 나왔습니다. 무엇보다 복부 비만, 고지혈증, 고혈압 등 치매 위험 인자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체중 감량과 식습관 개선, 운동 시작을 권했습니다. 특히 복부 비만부터 줄이자고 강조했죠. 환자분은 놀랍게도 6개월 만에 복부둘레를 10cm 가까이 줄였고 혈압과 혈당도 많이 호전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기억력 좋아졌다는 말보다 이 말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번엔 결혼기념일 미리 예약해 놨습니다.
제가 절대 잊을 수 없는 날이니까요.
복부 비만은 단순히 외모 문제가 아닙니다. 뇌세포를 공격하고 기억력을 앗아갑니다. 특히 50대 이상이라면 허리 둘레는 당신의 뇌 건강을 말해주는 첫 단서입니다. 둘째, 흡연입니다. 니코틴은 7초 만에 뇌로 갑니다. 그 순간 도파민이 팍 쏟아집니다. 기분이 확 올라가죠. 그래서 담배를 끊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뇌혈관은 즉시 수축되고 장기적으로는 뇌세포가 파괴됩니다. 무증상 뇌경색, 조용한 뇌출혈. 흡연자는 자기도 모르게 겪고 있습니다. 64세의 남성 환자분은 진료실 의자에 앉자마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요즘 제가 이상해요. 지하철 노선을 보는데 낯설고 운전하다가 집 방향이 헷갈릴 때도 있어요. 이름 아는 사람인데 딱 이름이 안 떠오릅니다.
이분은 평생 담배를 끊지 못한 분이었습니다. 하루 한 갑에서 한 갑 반 정도를 30년 넘게 흡연을 해오셨고 혈압약과 고지혈증 약도 복용 중이었습니다. 기억력 저하가 단순한 노화인지 확인하기 위해 인지기능 검사와 뇌 MRI를 진행했는데 놀랍게도 이마엽과 측두엽의 위축 소견이 확인됐습니다. 이는 혈관성 치매 또는 초기 알츠하이머 치매의 전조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레 여쭙습니다. 혹시 아직도 담배 피우시나요? 환자분은 멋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담배가 스트레스 풀리는 유일한 낙이라서요.
그 순간 저는 차트를 내려놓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지금 이 기억력 문제는 담배 때문에 뇌혈관이 망가진 결과일 수 있어요. 흡연은 뇌로 가는 혈류를 줄이고 미세한 뇌경색을 일으키면서 기억력을 떨어뜨립니다. 그게 반복되면 이렇게 조용히 치매가 시작됩니다. 부인은 눈시울이 붉어졌고 환자분은 오랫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뒤 금연 프로그램을 신청하셨고 4개월 뒤에는 가족과 등산을 다니는 모습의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후 인지기능 저하는 더 이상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치매로 가는 길목에서 가족과 함께 방향을 바꾼 순간이었습니다. 하루 한 갑반의 담배도 뇌를 서서히 손상시킵니다. 지금 끊는다면 기억은 지킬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뇌는 담배 연기 없는 내일을 원하고 있습니다. 셋째, 근육이 빠지면 기억도 빠집니다. 근육에서 뇌보 호르몬이 나옵니다. 근육이 빠지면 뇌도 같이 무너집니다. 특히 60세 넘어서 살이 빠지면 뇌의 살도 빠지는 겁니다. 그때는 절대 다이어트하면 안 됩니다. 체중 줄이는 게 아니라 근육을 늘려야 합니다. 살 뺀 건데 왜 머리가 멍한 걸까요? 63세 김 여사님은 살을 빼려고 아침은 거르고 점심과 저녁도 소식만 하셨습니다. 체중은 2달 만에 5kg이나 빠졌고 허리도 들어가고 옷도 잘 맞으니 좋아하셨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예전에 잘하던 요리 순서를 자꾸 헷갈리고 마트에 가서 왜 왔는지도 잊어버릴 때가 생긴 겁니다.
남편 약 챙겨주는 것도 자꾸 빠뜨리게 되고요. 병원에 오셔서 근육량을 측정해보니 체중은 줄었지만 근육이 급격히 빠져 있었고 특히 허벅지 근육이 눈에 띄게 줄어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근육이 빠지면 기억력도 같이 빠집니다. 몸이 가벼워진 게 아니라 뇌가 약해진 겁니다. 그날 이후 김 여사님은 아침마다 계란, 두부, 콩을 꼭 챙겨 드시고 유튜브 틀어놓고 홈트도 꾸준히 하셨어요. 3개월 뒤 다시 뵈었을 때 기억력도 훨씬 좋아졌고
이제는 마트에 왜 왔는지 까먹는 일은 없어요.
하면서 웃으시더라고요. 살을 빼면 건강해질 거라 생각했지만 근육까지 빠지면 오히려 뇌 건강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넷째, 운동 부족입니다. 나이 들수록 뇌는 움직이지 마 신호를 보냅니다. 에너지를 아끼려는 본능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기에 저항해야 합니다. 움직여야 뇌에 산소가 갑니다. 운동할수록 뇌가 늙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는 걸 몰랐어요.
56세 박 선생님은 평소 일을 끝내면 피곤하다는 이유로 집에서 쉴 때가 많았습니다. 가끔 가까운 공원에 가서 산책을 하긴 했지만 꾸준히 운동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3개월 전 뇌 건강에 대한 걱정이 생겼습니다. 사소한 기억력 저하가 시작되었거든요.
어제 한 얘기가 잘 생각이 안 납니다. 자꾸 놓치는 일이 생겨서 걱정돼요. 며칠 전에 있었던 가족 모임도 기억이 흐릿했고 내가 언제 이걸 샀지? 하는 물건들이 집 안 여기저기 쌓였습니다.
저는 박 선생님에게 물어봤습니다. 평소에 운동은 어떻게 하세요?
운동은 사실 잘 안 해요. 일하고 나면 피곤해서 그냥 쉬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래서 운동 부족이 뇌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드렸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뇌는 점점 움직이지 말라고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운동을 하지 않으면 뇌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이 공급되지 않아요. 그 결과 기억력 저하나 집중력 부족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때 박 선생님은 깨달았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뇌는 늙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요. 이후 박 선생님은 매일 아침 30분씩 걷고 점심시간에는 회사 근처의 헬스장에서 가벼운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나서
요즘 기억력이 확 좋아진 것 같습니다. 예전처럼 자주 잊어버리던 일이 줄었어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운동이 뇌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실감하셨던 거죠. 운동은 단지 체중을 줄이는 것만이 아니라 뇌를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박 선생님처럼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 뇌 건강이 좋아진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운동은 뇌를 늙지 않게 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섯째, 나쁜 식습관입니다. 단백질 부족, 설탕 위주, 인스턴트 음식, 이런 식사는 뇌세포를 굶깁니다. 뇌세포는 제대로 먹어야 잘 기능합니다. 특히 아침 식사는 절대 거르면 안 됩니다.
기억력 저하가 더 빨리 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62세 환자분은 제가 드린 5가지 조언을 정말 성실히 지키셨어요. 하루에 30분씩 걷고 단백질 위주로 식사 바꾸고 무조건 아침 챙기고 무엇보다 담배를 끊으셨습니다. 6개월 뒤 외래 오셨는데 진짜 사람이 달라졌습니다. 표정부터 밝았고 기억력도 많이 회복되셨다고 했습니다. 손주 태어나면 돌잔치 꼭 초대한다고 하시더군요. 저도 기뻤습니다. 뇌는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회복시켜야 합니다. 지금 걷는 30분이 앞으로의 30년 기억력을 바꿉니다. 하루 한 끼 건강하게 챙기는 식사가 치매를 막는 백신이 됩니다. 그리고 금연. 오늘 하루만 참으십시오. 내일 아침에 더 맑은 정신으로 눈을 뜨실 수 있습니다. 치매는 막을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쌓이는 좋은 습관이 결국 평생 건강한 기억력을 지켜줄 거예요. 오늘이 여러분 뇌 건강을 바꾸는 첫날이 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과 가족 모두 치매 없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오래도록 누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이영제 드림.